생리를 할 때 이렇게 정말 생리일 수도 있잖아요. 이게 뭐 꼭 굳이 무조건 자궁축융지다 이런 게 아니라 보통 정말 빠르면 육 개월, 구 개월 안에 이제 생리를 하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럴 때 어떻게 이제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지를 잘 모르실 때가 있거든요. 그때 그 전에 뭐 수술을 해주시면 사실은 겪지는 않으시겠지만 사실은 뭐 중성화 시기를 놓쳐서 첫 번째 생리가 이제 하-, 어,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
음, 그렇죠.
발정이라고도 하죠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을 때 혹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알려주세요.
어, 사실 처음 이제 강아지 생리를 하게 되면 어, 여기저기 이제 묻히고 다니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. 침구류라든지.
네.
그래서 이제 기저귀나 이게 생리대, 강아지용 생리대를 착용을 시켜 놓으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는데, 이제 문제는 그거를 이제 소변을 아이들이 싼 채로 오랫동안 방치를 하신다든지 그렇게 되면 방광염에 이환될 가능성도 높아지고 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위생적으로 관리를 해주시는 부분일 것 같아요.
음. 위생, 위생이라고 하면 이제 자주 갈아주는 거.
예. 그래서 수시로 예, 갈아주신다든지 아니면 기저귀를 안 채우실 경우에 그러니까 수시로 물티슈나 이런 걸로 청결하게 닦아주신다든지.
네.
그리고 또 이제 보호자분께서 이제 워낙에 좀 작은 아이들은 그 생리 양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아이가 발정이 온지도 잘 모르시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그럴 때 또 다른 증후들로는 이제 외음부가 이제 부, 부종이 생기면서 이제 좀 일반적인 것보다 좀 커진다든지 아니면은 또 유선 같은 유선들이 발달이 된다든지 유선에서 심지어 이제 유즙이 나온다던가 하는 경우들도 있어서 그런 것들을 모두 잘 봐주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